다행히 구모의 도움으로 목숨을 건진 오리. 그리고 긴 소나무가 회복되면서 정화된 리벨숲의 물. 하지만 아직 여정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목적지인 안개숲으로 발걸음을 옮겨 바람의 원소를 찾아야 했죠. 안개숲으로 이동하던 중 또 다른 선조의 나무를 발견하고 새로운 기술로 또 다른 기믹을 파괴하는 오리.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 싸우는 오리. 역시 온돈이는 위대했습니다. 안개숲을 향해 나아가는 오리. 하지만 한시가 급한 오리를 그 아무도 막을 순 없었죠. 한시가 급한 오리는 서둘러 다른 길을 선택합니다. 다른 길을 이용해 위로 돌아왔지만 쿠로는 움직일 생각이 없어 보였습니다. 저 바위에 맞기 전까지는 말이죠. 세인의 생각도 같아서 다행입니다. 역시 온돈이는 위대했습니다. 떨어진 충격에 정신을 차리기 어려웠지만 누워있을 시간은 없었습니다. 오리는 바닥에 떨어진 쿠로의 깃털을 얻고 공중에서 오래 떠있을 수 있게 되었죠. 오리는 깃털을 이용해 반대편으로 넘어오게 되는데 드디어 안개숲에 도착한 오리. 하지만 안개숲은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매섭게 공격해오는 적들을 쓰러뜨리고 마침내 가려진 등불에 도착하게 됩니다.
등불에서 흘러나오는 신비한 안개. 숲을 뒤덮은 이 안개는 꽤나 위협적이었습니다. 오른쪽 위에서 내려왔지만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자 숲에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었죠. 오리는 변해버린 지형과 울렁거리는 숲의 모습에 잠시 당황하기도 했지만 침착하게 길을 찾아 나아갔습니다. 안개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오리는 아추의 횃불을 발견하게 되고 횃불을 옮겨 가려진 등불로 가져오는 데 성공합니다. 가려진 등불 안에서 무언가가 모습을 드러내는데 버려진 유적에 들어갈 때 필요한 구몬 문장이었습니다. 버려진 유적 근처에 도착한 오리. 버려진 유적의 문에 구몬 문장을 끼워 넣자 뒤에서 지켜보던 구모가 이동합니다. 유적의 안으로 들어가는 오리. 하지만 유적 안은 차갑게 얼어붙어 있었죠. 그때 오리는 혹한의 냉기에 얼어붙은 구몬들을 보고 서둘러 바람의 원소를 정화하기 위해 움직입니다. 갑자기 구몬들이 발명한 빗줄기가 이상한 반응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상 반응을 보이던 빗줄기를 들자 빛이 오리를 감쌌고 오리를 뜨거운 지면으로부터 지켜주었죠. 신비한 힘이 담긴 빗줄기는 들고 있는 이의 중력에 영향을 주기도 하였죠. 그렇게 오리는 신비한 중력의 힘을 체험하며 길을 찾아 앞으로 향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빗줄기가 있어야 할 곳에 두자 바닥에서 솟아오르는 빗줄기가 다음으로 향하는 길을 이어주었습니다. 한시라도 빨리 니벨숲을 원래대로 돌려놓기 위해 오리와 세이는 다급하게 원소 근처까지 오게 되는데 한편 구모는 버려진 유적 안으로 들어간 오리를 따라 안으로 들어가기에는 너무나도 두려웠습니다. 혹한의 냉기로 뒤덮인 구모의 고향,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이 차갑게 얼어붙어 생명의 온기를 느낄 수 없는 슬픔에 구모는 마음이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드디어 오리를 따라온 구모는 둘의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 밑에서부터 솟아오르는 강풍을 타고 위로 향하는 오리. 하지만 천장에서는 날카로운 고드름이 떨어지고 살벌한 송곳 천장이 무너지며 오리를 위기에 빠뜨리지만 오리는 항상 그래왔듯 위기를 헤쳐나가죠. 겨우 위기에서 벗어난 오리는 쿠로의 둥지에 도착하게 됩니다. 쿠로에게 당한 것을 생각하며 쿠로의 온돈이 깃털을 뽑아 복수할 생각에 신이 났었지만 덩그러니 놓여있는 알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우연히 오리는 알의 기억을 보게 되는데, 평화로운 저녁의 어느 절벽, 쿠로는 둥지에서 아이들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아이들에게 밥을 주기 위해 쿠로는 자리를 떠납니다. 하지만 쿠로가 둥지를 비운 사이 무시무시한 일이 일어나게 되는데, 저 멀리서 불길한 빛을 뿜어내는 정령나무. 불길한 빛은 불길한 기운과 함께 점점 퍼지기 시작했죠.
이 불길한 기운은 작은 생명에게조차 자비를 베풀지 않았습니다. 갑자기 불길한 기운은 어둠의 생명체 쿠로의 아이들을 집어삼켰고, 어둠의 생명체에게 빛이 얼마나 위험한지 아는 쿠로는 온 힘을 다해 둥지로 돌아가지만 때는 이미 늦어버렸죠. 그렇게 쿠로는 사랑하는 아이들을 한순간에 잃은 슬픔에 정령나무의 빛을 증오하게 되고, 마지막 아이를 지키기 위해 쿠로는 정령나무를 습격한 것이었죠. 그때 마지막 아이를 지키러 온 쿠로. 생명의 위협을 느낀 오리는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떨어진 오리를 맹추격한 쿠로. 쿠로는 정령나무에게 복수하기 위해 정령나무에 비친 오리를 공격합니다. 하지만 오리는 쿠로의 눈에 띄지 않게 몸을 숨겨가며 필사적으로 쿠로에게서 벗어납니다. 반발의 차이로 목숨을 건진 오리는 마지막으로 남은 불의 원소를 정화하기 위해 비의 산길 정상에 있는 태양석을 찾아 굳게 닫힌 호루산의 문을 열어야 했죠. 그렇게 오리는 바람을 타고 올라가 신들린 피지컬로 비의 산길 정상에 도착합니다. 어둠의 생명체 쿠로가 이곳을 두려워한다는 셈이. 이거 챙겨가도 괜찮은 거야? 응? 오리는 안전하게 태양석을 챙기게 됩니다. 같은 시각, 오리와 나루의 집에 버려진 유적에서 빗줄기를 챙겨온 구모가 빗줄기에 담긴 힘을 이용해 나루에게 기적을 일으킵니다. 나루가 구모의 도움으로 다시 살아난 것이었죠.
Flodo Ori, Stindobokot Watsoda.
구모는 나루를 밖으로 데리고 나갑니다.
Inda Fuda Unda Dista.
오리가 호루산으로 향한다고 알려주는 구모. 그렇게 나루는 구모를 따라 호루산으로 향하게 됩니다. 한편 세인의 안내를 따라 호루산에 도착한 오리.
Stindo to kwa eka. And sta to di tuo tu tuasa.
오리는 호루산에 들어가는 것을 망설이지만 수많은 생각 끝에 태양석을 문에 끼워 넣습니다. 결국 열려버린 호루산의 문. 호루산에 들어간다면 다시 돌아오지 못할 거라는 세인. 어린 오리는 무척 무서웠지만 용기를 내어 호루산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안쪽에는 모든 생명을 집어삼키는 용암으로 가득했죠. 오랜 시간 알아버린 호루산의 내부는 세인조차 처음 보는 모습이었습니다. 뜨거운 열기로 달궈진 집안은 잠시라도 서있기 힘들 정도였고, 사방에 가득한 용암과 무수히 많은 적들의 공격은 여태껏 느껴보지 못한 긴장감을 주었죠. 겨우 첫 번째 관문에 도착한 오리. 같은 시각 다른 곳에서는
Filafo de shode undatswada. Inquasda de fuod.
아무것도 모르는 오리는 위험한 함정들을 하나씩 통과하며 불안정해 보이는 바위를 세인의 빛으로 파괴해 흐르는 용암을 막는 데 성공합니다. 다음 관문으로 갈 수 있게 된 오리는 서둘러 이동하여 똑같이 용암이 흐르지 못하게 막아버립니다. 바닥을 가득 채웠던 용암은 오리의 노력으로 점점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오리는 호루산의 가장 깊숙한 곳으로 내려가 불의 원소가 있는 곳으로 들어가게 되죠. 마침내 찾아낸 불의 원소. 세인의 빛으로 불의 원소를 정화해냅니다. 하지만 쿠로의 분노는 사그라들지 않았고 번질 대로 번져버린 불길과 보여버린 용암들, 그리고 쿠로의 분노가 오리를 위협하죠. 하지만 오리는 악조건인 상황에서도 쉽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끊임없이 공격을 가하는 쿠로가 제풀에 지쳐 포기하면 좋겠지만 오리가 어디에 있든 오리를 찾아내 공격하는 쿠로. 그렇게 오리는
In da Fuda under die Star.
절벽에서 떨어져 기절하고 말았습니다. 오리도 그 사실을 알고 있는지 마지막 힘을 다해 일어서는데 아름답고 평화로웠던 니벨숲을 떠올리며 오리는 정령나무를 향해 힘차게 뛰어오릅니다. 그때 오리는 쓰러지고 말았죠. 희망이 꺼져가던 순간 오리를 찾아 험난한 불길 사이를 건너왔지만 사랑스러운 나의 아이가 쿠로에게 목숨을 잃을까 서둘러 오리에게 달려갑니다. 의식이 없는 오리를 감싸고 쿠로를 바라보는 나루. 쿠로는 그런 나루의 모습을 보고 과거를 떠올립니다. 호루산의 커다란 불길이 니벨숲을 집어삼켜 둥지에 있는 마지막 아이를 위험에 빠뜨리게 되죠. 쿠로는 결심하게 되는데 마지막 남은 소중한 아이를 위해서 스스로를 희생하기로 말이죠.
쿠로의 진심 어린 희생이 정령나무에 전해졌을까. 어둠의 생명체를 집어삼켰던 강렬한 빛은 타오르던 니블숲에 다시금 평화를 가져옵니다.